안녕하세요. 최근 전기차 시장에서 니오라는 이름 정말 많이 들리죠. 연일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니오에 대해 좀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변화의 바람이 거센데 특히 투자 관점에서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아 보여요. 무엇이 이렇게 니오를 주목하게 만드는 걸까요? 함께 살펴볼 내용이 정말 풍성합니다. 니오의 현재 위치는 어디고 앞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 핵심 동력은 무엇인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당신이 니오라는 기업의 현재와 미래 가능성을 입체적으로 파악하는 데 도움을 드리는 것, 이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니오는 확실히 중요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 신호가 있지만 특히 JP모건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의 시각 변화는 그냥 넘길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단순히 목표 주가를 올렸다는 사실 자체보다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니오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시작했는지, 그 근거로 제시된 니오의 구체적인 움직임과 잠재력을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마침 JP모건의 투자 의견 상향 소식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기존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두 단계나 올리고 목표 주가도 4달러 80센트에서 8달러로 꽤 큰 폭으로 조정했죠. 이 변화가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이라고 봐야 할까요? 단순히 좋아 보인다 이상인 거죠?
맞습니다. 단순한 긍정평가를 넘어선 시그널로 해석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JP모건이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연말까지 니오 주가 상승을 견인할 만한 구체적인 이벤트, 그러니까 단기 촉매제 세 가지를 명확히 지목했다는 점이에요. 첫째가 9월 2일로 예정된 2분기 실적 발표. 여기서 니오의 성장세와 수익성 개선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죠. 둘째는 신형 플래그십 SUV인 ES8의 공식 판매 가격 확정과 함께 9월 20일 항저우에서 열리는 니오데이 행사입니다. 여기서 또 어떤 기술적 진보나 비전을 보여줄지가 관심사고요. 마지막 셋째는 11월 21일 광저우 오토쇼에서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온보 브랜드의 신규 모델, L80 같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타임라인과 검증 가능한 이벤트들을 제시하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측의 근거를 명확히 한 셈이죠.
아하, 막연한 낙관론이 아니라 구체적인 검증 포인트를 짚어줬다는 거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언제 무엇을 주목해야 할지 뭐랄까 가이드라인을 받은 느낌이겠네요. 발표 직후 프리마켓 주가가 4% 넘게 급등했던 것도 이런 구체성에 대한 시장의 반응이었을 수 있겠고요. 목표 주가 8달러면 현재 주가 대비 30% 이상 상승 여력을 본다는 계산인데, 그렇다면 니오 내부적으로는 이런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어떤 구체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나요?
네, 내부적으로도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눈에 띄는 것은 생산 능력 확충을 위한 움직임이에요. 중국 내 3개 공장에서 200명 이상의 신규 인력을 대규모로 채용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건 단순히 인력을 늘리는 차원을 넘어 하반기, 특히 4분기에 예상되는 폭발적인 출고량 증가에 대비하기 위한 선제적인 조치로 풀이됩니다. 월간 출고량 신기록 경신까지 염두에 둔 포석이라고 할 수 있죠.
생산 인력을 대거 충원한다는 건 그만큼 앞으로 찍어낼 물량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특히 나이오가 새롭게 선보이는 브랜드 온보에 거는 기대가 상당해 보입니다. 예전에는 온보 또는 파이어플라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졌던 바로 그 브랜드죠.
맞습니다. 이 온보 브랜드가 나이오의 하반기 그리고 내년 성장을 이끌 핵심 동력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획이 정말 야심찬데요. 온보 브랜드에서만 L60, L80, L90 이렇게 SUV 모델 3종을 순차적으로 출시해서요. 이 브랜드의 월간 출고량 목표치를 무려 2만 5천 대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4분기에는 온보 브랜드 단독으로 7만 5천 대 출고를 달성하겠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월 2만 5천 대. 온보 하나만으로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인데요. 여기에 기존 Nio 브랜드의 주력 모델들과 또 다른 서브 브랜드로 알려진 파이어플라이의 물량까지 더해진다면 분기 총 15만 대 출고까지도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오는군요. 이건 단순히 생산 능력을 늘리는 걸 넘어서 다브랜드 전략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겠다는 의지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여러 브랜드를 동시에 키우는 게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다브랜드 전략은 시장 침투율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각 브랜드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고 마케팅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해야 하는 어려움도 따르죠. 자칫 잘못하면 브랜드 간섭 효과나 내부 경쟁 심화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나이오가 이 복잡한 방정식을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생산 확대와 더불어 신차 출시 전략도 매우 공격적인데 특히 최근 출시된 3세대 ES8 모델이 이러한 전략의 선봉에 서 있습니다.
3세대 ES8 말이죠. 7월 말에 출시돼서 벌써 8월부터 40개 도시에서 출고가 시작됐다고 들었습니다. 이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들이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요? 기술적으로 눈에 띄는 변화가 있나요?
기술적인 진화가 상당합니다. 우선 차량의 근간이 되는 플랫폼부터 달라졌습니다. 900VQ 고전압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는데 이게 기존의 400VQ나 800VQ 시스템보다 더 높은 전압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충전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이고 에너지 효율성 개선의 잠재력을 가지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여기에 100kWh에서 102kWh에 달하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서 중국의 CLTC 기준으로 한 번 충전에 635km라는 넉넉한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했습니다.
900V 플랫폼이면 충전 속도에서 확실한 체감이 있겠군요. 635km 주행거리도 장거리 운전에 대한 부담을 덜어줄 것 같고요. 충전 기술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바로 그 점이 또 하나의 혁신입니다. 50급속 충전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여기서 C는 배터리 용량 대비 충전 속도를 나타내는 단위인데요. 5C는 이론적으로 배터리를 12분, 그러니까 15시간 만에 0%에서 100%까지 채울 수 있는 속도를 의미합니다. 실제로는 안전과 배터리 수명을 고려해 조절되지만 니오의 발표에 따르면 단 5분 충전만으로도 250km를 추가로 주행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건 충전소에서 잠깐의 휴식만으로도 상당한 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의미죠.
와, 5분 충전에 250km 추가 주행이라 이건 정말 충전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줄 수 있는 수준인데요. 전기차 구매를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충전 시간과 편의성인데 이 부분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여주는군요. 다른 개선점들도 있나요?
네. 차량 자체의 상품성도 높였습니다. 차체 크기가 이전 모델보다 더 커져서 실내 공간이 넓어졌고요. 6인승과 7인승 시트 옵션을 제공해서 가정용 SUV로서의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최신 신경망 기반의 자율주행 칩과 고성능 라이다 센서를 탑재하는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ADAS 성능도 강화했죠. 전반적으로 기술, 공간, 편의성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진보가 정말 인상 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장을 더 놀라게 한 건 이런 혁신들을 담고도 오히려 가격은 크게 낮췄다는 점 아닌가요? 풀옵션 모델 가격이 우리 돈으로 약 5,800만 원 수준이고 배터리를 구독하는 BAS 모델을 선택하면 약 4,300만 원까지 떨어진다고요. 이전 모델 대비 25%나요? 저렴해진 가격이라는데 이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네, 바로 그 점이 니오의 현재 전략을 가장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성능은 올리고 가격은 내린다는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전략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긴 거죠. 단순히 원가 절감 노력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수준의 가격 인하입니다. 이는 테슬라 모델 Y나 샤오펑, 리샹 같은 중국 내 경쟁자들의 동급 모델과 비교해도 상당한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심지어 현재 공개된 사전 예약 할인 가격이 9월 니오데이에 발표될 실제 정식 출시 가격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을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설정한 배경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판매량을 늘리는 것 이상의 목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판매량 증대가 1차 목표겠지만 그 이면에는 시장 점유율을 단숨에 끌어올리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다고 봐야 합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도 가격 문턱을 낮춰 더 넓은 소비자층에게 어필하려는 전략이죠. 이건 단순히 ES8 한 모델의 성공을 넘어 니오라는 브랜드 전체의 인지도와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려는 장기적인 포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파격적인 가격 정책이 니오의 수익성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면밀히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출혈을 감수하더라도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일 수 있죠.
확실히 승부수를 던진 느낌이네요. 그렇다면 이런 공격적인 전략과 신차 출시 효과가 실제 판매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나요? 올해 상반기 성적은 어땠고 하반기 전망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니오의 글로벌 총 출고량은 13만 5,167대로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25.2% 증가했습니다. 견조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하반기에는 신차 효과가 본격적으로 반영되면서 출고량이 더욱 가파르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8월 한 달 동안 신형 ES8 모델의 출고량만 1만 대 이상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Onvo 브랜드의 첫 주자인 L60 모델의 신규 주문량도 최근 30%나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초기 반응들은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긍정적인 신호들입니다.
상반기 성장률도 준수했고 하반기 출발도 좋아 보이는군요. JP모건 같은 기관 투자자들이 니오의 이런 성장 잠재력을 보고 2025년, 2026년까지도 연간 50%에 육박하는 엄청난 출고량 증가율을 전망하고 있던데요. 이건 정말 대단한 예측치인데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할까요?
그렇죠. 그 전망치는 니오가 계획하고 있는 신차 출시와 생산 확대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전제하에 나온 것입니다. JP모건은 2025년에 니오가 약 33만 4천 대까지 출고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는데 이는 올해 예상치보다 25% 이상, 그리고 2024년 대비 2025년에 50%, 2026년에 47%라는 경이적인 성장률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니오가 올해 초 자체적으로 제시했던 연간 목표치 30만 대 이상을 달성하는 것부터가 만만치 않은 과제입니다.
그렇죠. 연간 30만 대를 넘기려면 남은 5개월 동안 매달 평균 6만 대 이상을 꾸준히 판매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이건 니오가 지금까지 한 번도 도달해보지 못했던 영역 아닌가요?
맞습니다. 월 6만 대 이상 출고는 니오에게는 미지의 영역이자 반드시 넘어야 할 허들입니다. 3세대 ES8과 Onvo L60 등 신차들의 시장 반응이 예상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폭발적이어야 하고요. 동시에 대규모로 채용한 인력과 확장된 생산 라인이 차질 없이 가동되어 실제 출고량 증가로 원활하게 이어져야만 가능한 목표입니다. 생산 병목 현상이나 예상치 못한 부품 수급 문제 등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시장의 기대는 매우 높지만 이 야심찬 계획을 현실로 만드는 과정에서 니오의 실행 능력이 시험대에 오를 것입니다.
정말 도전적인 목표네요.
이런 상황에서 JP모건이 단순히 보고서만 낸 것이 아니라 실제로 2분기에 니오 주식을 440만 주 이상 추가로 매수했다는 점도 눈길을 끕니다. 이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것은 JP모건이 니오의 성장 스토리에 대해 단순히 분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자금을 투입하며 그 가능성에 베팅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 추가 매수로 JP모건의 니오 보유 주식수는 2022년 4분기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대형 기관 투자자의 실제적인 움직임은 다른 투자자들의 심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니오의 주가와 valuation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뭐랄까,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셈이죠.
기관 투자자들의 실질적인 신뢰를 얻고 있다는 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네요. 그런데 니오의 이야기는 단순히 전기차 판매량이나 주가에만 국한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술 기업으로서의 면모를 강화하려는 움직임도 흥미로운데요. 차량 내 AI 음성비서인 노미와 관련해서 새로운 상표를 등록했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까지 염두에 둔 포석일 수 있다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네, 그 점도 니오의 미래를 볼 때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노미는 이미 니오 차량 사용자들 사이에서 직관적이고 감성적인 상호작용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AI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 노미의 지적재산권을 차량 외적인 영역, 예를 들어 로봇이나 다른 스마트 기기 등으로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상표 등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로봇을 만들겠다는 것은 아니겠지만 이는 니오가 자신들의 핵심 역량인 AI와 상호작용 기술을 미래의 모빌리티 생태계, 나아가서는 로봇공학이나 범용인공지능 분야까지 확장하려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니오의 기업 가치를 평가할 때 단순한 자동차 제조업체를 넘어 미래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잠재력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암시합니다.
정말 다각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군요. 정리해보면 니오는 3세대 ES8의 파격적인 가격 정책과 성능 개선, 그리고 신규 브랜드 온보의 공격적인 라인업 확대를 쌍두마차로 내세워서요. 2025년과 2026년에 걸쳐 연 50%에 육박하는 초고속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JP모건 같은 기관 투자자들의 지지도 받고 있고요. 하지만 이 야심찬 목표 달성 여부는 결국 월 6만 대 이상이라는 전례 없는 판매 실적을 꾸준히 기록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겠군요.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말씀하신 대로 JP모건이 지목한 세 가지 주요 이벤트, 9월 2일 2분기 실적 발표, 9월 20일 니오데이에서의 ES8 가격 확정 및 추가 비전 발표, 그리고 11월 광저우 오토쇼에서의 온보 신모델 공개, 이게 니오의 모멘텀을 가늠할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 이벤트들에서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결과와 메시지를 내놓는 것이 중요하겠죠. 중장기적으로는 이 공격적인 확장과 가격 정책이 과연 지속 가능한 이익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AI, robotics, 자율주행 같은 미래 기술 융합 전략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구체화될지가 니오의 궁극적인 가치를 결정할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니오의 현재 행보는 정말 역동적입니다. 치열한 현재 시장에서의 생존 경쟁과 동시에 먼 미래를 위한 기술 투자까지 공격적으로 병행하는 모습인데요. 당신께서도 니오의 이런 질주를 지켜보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은 이것입니다. 니오가 보여주는 이 엄청난 야심과 공격적인 확장이 과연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로 굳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막대한 투자 부담과 치열한 가격 경쟁 속에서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거나 단기적인 주목을 넘어서는 더 근본적인 재무적, 기술적 도전 과제에 직면하게 될까요? 이 흥미진진한 질문에 대한 답은 앞으로 니오가 시장에서 써내려갈 이야기 속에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그 행보를 지켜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기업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